I U I U I U I U I U I U I 아 니코리 U I U I U I U I U I U I 아 모양이 U I U I U I U I U I U I 아 에리치. 혹시 난 사랑을 알게 된 걸까? 널 보면 내 가슴이 떨려. 온종일 또 매일이 너로 가득 차고 있는 걸. 내 눈이 내 모습을 다 맞출 때면 붉어지는 눈뺨을 바라보는 너로 물들게 해. 그런 갈 수도 없잖아. 조금 더 네 곁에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지면 어떡해. 난 내게 점점 커지는 심장 소리 들킬까 걱정돼. 하지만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일지 모르잖아. 오늘은 다 용기를 내 널 안아볼래. 난 아직 사랑은 잘 몰라. 하지만 네가 좋은 건 알아. 짓궂은 장난하지 말고 너의 맘을 말해줄래. 아직 난 많이 서투지만 이 말을 내게 전하고 싶어. 부끄럽지만 난 널 좋아해. 떨리는 내 숨을 잡아도 될걸. 모든 밤 고민을 했어. 어떤 나의 착각일까 불안해. 때로는 내 맘 채우는 네가 정말 미워져. 눈물이 났다지만 너를 생각하면 꼭 웃음이 나는 걸. 이번엔 너 용기를 내 널 안아줄래. 난 아직 사랑은 잘 몰라. 하지만 네가 좋은 건 알아. 짓궂은 장난하지 말고 너의 맘을 말해줄래. 아직 난 많이 서툴지만 이 말을 내게 하고 싶어. 부끄럽지만 난 널 좋아해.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my heart. 정말로 이게 사랑이면 언제나 곁에 있어준다고 두 눈을 맞춰 약속해줘. 진심이라 말해줄래. 이제 난 사랑을 알겠어. 이대로 나를 가득 안아줘. 그리고 말할게 널 사랑해. 이런 내 고백을 받아줘 my love. 다가와 내게 봐봐줘. 넌 지금 어딜 보는 거야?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. 귀여운 내가 여기 있는데 다른 애 눈길도 주지 마. 봐봐 지금 내 모습이 나 질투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네 눈빛도 손길까지 전부 따라가는 걸. 사실 나는 말야 오늘 하루가 날 생각하는 것으로 가득 차. 더 감당할 수가 없어졌나. 미쳤나봐 너 말고 다른 사람 혹시나 다른 사람 좋아하는 거라 너 말한다면 다 들어버릴걸. 떨리지만 하고 싶은 얘기가 니 코만 보라니까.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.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. 두 눈을 질끈 감고서 꿈만 같아 푸른 솜사탕 같아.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. Tuesday Tuesday 부끄러운 나 어떡해. 용기를 내서 말할래. 다가와 내게 about you. 사실 나는 말야 모든 하루가 날 생각하는 것으로 가득 차. 감당할 수가 없게 되었나. 말하나봐 너 말고 다른 사람 혹시나 네가 난 사람 좋아한다. 네 나이길 바라면 욕심일까. 떨리지만 내게 푹 안긴다면 콧구멍만 좋아하면 안 되냐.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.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. 두 눈을 질끈 감고.
꿈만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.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부끄러운 나 어떡해. 용기를 내서 뭘 홀려 다가와 내게 봐줘. 지금 이 순간을 내게 동화 속 장면처럼 선명하게 남겨서 Tuesday Tuesday 잊지 않고 baby Tuesday Tuesday 영원으로 간직해. 달콤한 초키처럼 한번 글자에 그려놓게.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. 두 눈을 질끈 감고서 꿈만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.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부끄러운 나 어떡해. 용기를 내서 뭘 홀려 다가와 내게 봐줘. 이빨 코코아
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아침의 아이를 맡고 있는 분홍색 담당 코하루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코코냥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
코코냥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낮의 아이를 맡고 있는 하늘색 담당 니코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니코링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
니코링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밤의 아이를 맡고 있는 빨간색 담당 모야입니다. 하나 둘 하면 모야밍 해주세요. 하나 둘
모야밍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새벽의 아이를 맡고 있는 보라색 담당 에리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에리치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
에리치.
감사합니다.
와, 성수 제2가 성수 2가 제1동 2025 한마당 불축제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세카코모가 그 일본 그룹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저희 세카코모는 한국인입니다. 그리고
저희는 한국에서 지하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라는 그룹이고요. 주로 홍대 합정 부근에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공연을 보고 조금 더 궁금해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의 정보는 주로 트위터, X에 업로드되고 있으니까요. 검색 한 번쯤 해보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무대가 끝나면 저희와 사진도 찍고 대화를 할 수 있는 팬미팅이 진행이 되는데요. 장소랑 시간이 어떻게 되죠?
성수 2가 제1동 주민센터에 있는 카페 루나르, 죄송합니다. 카페 루나르에서 9시 반부터 11시까지 진행을 하니까요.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 세카코모 남은 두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꿈속에서 본 것 같은 풍경, 언젠가 너와 내가 마주보며 두 손을 잡고 서로를 향해 웃었던 눈이 감고 손을 뻗어 걷는 거리에 꼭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늘 너의 곁에 있을 내가 있어. Every moment, every time. 뚝 떠져가는 저기 빗방울에 비친 보조 눈 안에도 비가 내리는 걸까. 이런 기분은 싫은 걸. 불안한 손에 우리 슬픔으로 빠지진 않을까. 날 웃게 만들고 싶지만 어쩔 줄 모르겠어. 저 하늘을 메우며 가려버린 먹구름이 너를 집어삼켜도 꼭 믿어줘. 시간이 흘러 뒤에 감춰진 내가 다시 한번 결국 너를 찾아온다면 꿈속에서 본 것 같은 풍경, 언젠가 너와 내가 마주보며 두 손을 잡고 서로를 향해 웃었던 눈을 감고 손을 뻗어 걷는 거리에 꼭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늘 너의 곁에 있을 내가 있어. 흔들리는 네 맘을 잡아주고 싶어. 너에게 다가간 한 걸음에 잊고 있던 나와의 추억을 떠올려주길. 꿈에라도 만나 나를 보며 웃어줘.
꽃을 이렇게도 혼자서 훔쳤던 눈물 털어내고 이제
네 앞에 서 있는 날 꼭 우린 다시 만날 거라고 두 손가락 걸고 했던 약속을 잊지 말아줘. 그 기억 속에 우리 널 잡아두는 이 시간 속에 너를 향한 나의 사랑 가득 담아 건네어줄게. 잃어버렸던 기억도 어두웠던 방에 갇혀 뛰어나가면 늘 그리워하던 내가 서 있을게. 이렇게 또 네 옆에 웃는 얼굴로 너를 안고 싶어. 이게 꿈일지라도.
스케치북.
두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, 마주 잡았던 두 손 함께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조각들, 추억을 담아 그려간 한 권의 스케치북처럼 매일의 기억들을 너와 둘이서 그려가고 싶어. 기억해 처음 만났던 그날, 서툴지만 내 맘 건넸어. 떨렸던 손 내밀며 솔직한 말을 전했어. 그날의 넌 두 손 잡고 말했어. 늘 내 곁을 지켜준다고. 그렇게 우리들의 옷장을 채웠던 거야. 참 가득히 술을 놓은 별처럼 아껴왔던 추억을 모아서 시간이 언젠가 너와 날 향한 노을 지려도 기억났던 우리 담아두고 싶어 이곳에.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, 마주 잡았던 두 손 함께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조각들, 설렘을 담아 그렸던 빨간색 스케치북 열어 그곳의 기억들을 너와 둘이서 추억하고 싶어. 처음부터 모두 알고 있었어. 한눈에 흐르게 돼 눈물도 흘러오는 저 바람에 흐릿해질 지금도 가끔에 보면 분명 미소 짓게 될 거라고. 천천히 빛을 잃어가며 희미해질 순간도 가끔 펼쳐보는 같은 모습으로 두 눈을 감고 들여다보는 기억, 마주 잡았던 두 손 다시 꺼내어보는 우리들의 이야기. 그리고 둘이서 함께 걸었던 이 길에 서 있을게. 그리면 언제라도 나를 찾아주기를. 믿음을 담아주었던 네 품에 나를 안고서 꼭 다시 함께 겨우 사랑할 수 있기를 약속해줄 거지.
둘, 셋. 지금까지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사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